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도 이 유튜브로 스텝박스 저 같이 준비 되셨나요? 자 그러면 간단하게 기본 동작부터 살펴보고 우리 시작을 해보죠. 자맨 처음입니다. Right basic step. 오른발로 스텝박스를 편안하게 올라갔다 내려왔다는 거죠. Left basic step. 다시 이제 왼발부터 스텝박스 올라갔다 내려왔다. 자네번 해줄게요. 그다음 crunch down. 복부 말아주고 down down 한번더 말아주고. d o 다 n 말아주고. Give me three knee 무릎 세 번. Three, two, one. s t r t c h it up. Three, three t 자이 동작이 좀 익숙하신 분들은 이 부분을 넘기고 진행이 됩니다. 둘. 레 e 컬 레그컬, 자 근데 같이 해보는게 좋겠죠? 점프샷 사이드 랩니업 오케이 좋습니다 자 이렇게 기본 동작을 우리가 간단하게 한번 살펴봤고 자 오늘 배울 동작을 다시 한번 짚어보죠 자 오늘은 니 바운스라는 동작을 한번 해볼겁니다 니 바운스는 원, 니, 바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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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니, 다운, 다운 D, 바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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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 다운, 다운입니다 자, 니 o 을 들고 땅바닥 바운스를 세번 하면 됩니다. 1, 2, 3, 4, 5, 6, 7, 8. 1, 2, 3, 4, 5, 6, 7, 8. 좋습니다. 자, 두 번째 동작은 더블 템 b 입니다 더블 템 b 힐, 토, 힐, 토, m 다운, 다운. 힐, 토, 힐, 토, 니, 다운, 다운입니다. 뒤꿈치부터 힐, 토, 힐, 토, 니, 다운, 다운. 힐, 토, 힐, 토, 니, 다운, 다운입니다. 오케이? 자, 이 동작을 가지고 한번 노래를 맞춰보자. 렛츠고! 자한번 들어가보죠 레디 원투 라이트 베이직 포 쓰리 레프트 베이직 스텝 왼발로 가야죠 지금 헤이 크런치 다운 크런치 다운 다운 크런치 크런치 Three knee, three, two, one. Hey, crunch down, crunch, crunch, crunch. Three knee, three. Ready, leg curl, jump shot, side leg, knee up. 크런치 다운. 자 이제 저희 배운 거 한번 해보죠. 레디. 리 봐운스 원니 봐운스 봐운스 봐운스. 한번 더. 크런치 다운. Four, three, two. 크런치 다운 원 down, o 자, 이제 한번 해보자 배웠던 거두번째거 레디 더블 템니 번에 한 번에 한 번에 한번더한 번에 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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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번에 한번더한번 Left basic step four, three, two, seven, knee, let's go, seven, six, three, two, switch it up, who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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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eft jump shot, side leg. 미, 업! 리 바운스! 헤이, 헤이, 헤이! 한번 더! 스치 럽! 크런치 다운! 자, 우리 두 번째 배웠던 거한번 해봅시다. 레디, 원! 투! 헤이! 더블 탭, 니! Heel toe, heel toe, knee. Heel toe, heel toe, knee. Heel toe, crunch down. -hoo. -hoo. Leg curl, jump shot. Leg curl, jump shot. Give me three knee. 템! 니! 리바스 크런치 다운! 너무 잘했습니다. 지금까지 너무 잘하고 있어요. 조금만 더 힘내보자. 호우 쓰리! 투! 원! 오케이. 릴렉스! 여기까지. 좋습니다. 여러분, 잘했습니다. 자, 지금 저희가 배운 스텝, 리 바운스. 스위치 업. 그 다음 뭐죠? 더블 탭 리, 힐, 터, 힐, 터, 니. 스위치 업. 힐, 터, 힐, 터, 니. 오케이. 이두 가지 스텝 배웠죠? 오, 전화 온줄 알았습니다. 자, 물한 잔만 먹고 자리로 모여서 다시 한번 들어가 보죠. 자 지금 잘안 되시는 분들은 영상을 잠깐 멈추시고 연습을 해보세요. 하나 둘 하나 둘셋넷 다섯 여섯 하나 둘셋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더블 템니 힐토힐토니힐토힐토니 힐, 힐, 다운 다운입니다. 오케이 자 그러면 한 번만 더 들어가 봅시다. 레디. 내려주 이야기 4 4 크런치 다운. 잘했습니다. 잘 맞췄습니다. 크런치 다운. 세븐니 세븐. 6 5 4 스위치 2 3 4 5 6 7 8 1 2 3 4 5 6 7 8 9 10 11 12 13요4 아직 카운트7 18 19 20 3 2 3 4 5 6 7번9 10 1 3 1 카운트 세6 1 2 3 4 5 6 7 8 9 1 2 13 14 15 16 2 3 10 11 2 13 14 15 16 17 18 19 2 하나 둘셋 하나 둘셋 하나 둘 더블 템니힐터힐 터니 힐터힐 터니 힐터힐 터니 힐터 크런치 다운 four t h r e Jump shot, side leg, knee up, give me three knee, three, two, one, leg curl, jump shot, side leg, corner knee. 더블템 니 조금만 힘내보자 잘하고 있습니다 지금 레디 니 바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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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둘셋 크런치 다운 4. 3. 잘하고 있어요 지금 굿 3. 니 3. 2. 와, 17호! d 바2스 더블 0 0 0런0 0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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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0잘들어0고가보0 레디 0 4 three two seven knee seven six five four three two sit up crunch down hey double ten knee Knee bounce 노래가 들죠? 오케이 okay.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 그 잘했습니다. 자, 지금 저희가 배운 두 가지 스텝 한번 잘 기억에 어, 남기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하나만 더 스텝 알려 드리겠습니다. 자, 크로스오버라는 스텝입니다. 크로스오버. 우리가 이 크로스에서 넘어가는 오버입니다. 이 박스를 오버에서 넘어갈 겁니다. 크로스오버 1 2 3 4 2 3 4. 크로스오버 옆으로 넘어가다. 크로스오버. 하나 그다음 이걸, 여기 힘을 주면서 바, 어, 스텝 박스 위쪽에 있는 발에 힘을 주면서 jump 셋넷 다시 bring back one two three four 자 제가 cross over bring back이라고 하면은 cross over는 넘어가다 bring back은 그거 다시 가져옵니다 그래서 제가 여기서 k n e e u p 을 하다가 cross over bring back하면 다시 가져오는 겁니다 오케이 자 그러면 진행 방향은 계속 앞쪽이죠 자 여기 제가 three knee 하면은 여기서 three two 자 크로스 오버, 브링 백, 스트리트 니, 스리, 투, 원, 다운, 다운 이렇게 진행이 됩니다. 자 크로스 오버 잘안 되시는 분들 영상을 멈추고 한번 진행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어, 빠르지 않은 노래로 해야 돼요. 좋습니다. 이 크로스 오버도 합쳐서 한번 들어가 보죠. 레디. one, two, right basic, four, three, two, rip the basic, ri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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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ross over, bring bear, gimme three knee, cross over, bring bear, gimme three knee, crunch down.

아이고 실수했습니다. 힐, 토, 힐, 토, 니. 힐, 토, 힐, 토, 니. 1, 2, crunch d o w 4, 3, 2, 리바운스. 하나, 둘, 셋하 crossover. b r i 3, 니. cross over bring back three knee whoo whoo repeat the basic step eight seven six five four three two crunch down four three two gimme three knee three two One. three two crossover bring back hey knee bounce crossover bring back the falls 잘하고 있습니다. 계속 해보자. racket basic step 8 7 6 5 4 3 2 Cross over. Bring back. Three knee. Crossover Bring back. Three knee. Crunch down. Leg curl Jump shot. Give me three knee. Switch it up. Crossover Bring back. D bounce, crossover, bring back, three knee. 우 잘하고 있습니다. 좀만 힘내죠. Double tap knee, sit up, left to basic step. Eight, seven, six, five, four, three, two. 세븐니 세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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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 여러분 세븐 습니다자 어때요 크로스 오버 앤 브링 백 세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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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좋습니다 여러분 어, 하나만 더 우리 오늘 배우고 그 다음 마무리를 해보죠 자 크로스오버가 있으면 워킹오버도 있습니다 워킹오버 자 오버가 뭐죠? 오버가 앞으로 넘어가다죠? 자 오버가 앞으로 넘어가다죠? 워킹오버 워킹오버 bring back 다시 뒤로 와 그대로 가죠 워킹오버 bring back 뒤로 다시 가져오면 됩니다 오케이? 자 워킹오버 앤 bring back 합쳐서 한번 마지막 노래 들어가 보겠습니다 어떤 노래를 해볼까요? 레디 파포 쓰리 크런치 다운 포 쓰리 헤이 크런치 다운 포쓰 투 키미 스트릿 니스트투1 시치로 스트릿 투7니7투 시치로 7 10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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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ring back. Jump shot. Cross over. Bring back. D bounce. Cross over. Bring back. D bounce. the to base step. Eight. Seven, six, five, four, three, two. One more time. Eight. Seven. Six, five, four, three, two. Give me three knee. Three, two, one. two down. up Cross over. Bring back. Three knee. 자좀 빠르죠 힘내세요. Cross over. Bring back. Three knee. Crunch down. Four, three, two. Hey, working over. 브링 페 사이드레드 워킹 오버 브링 페 기미 쩜셔 리바우스 시치로 더블템 니 시치로 크런치 다 우후 잘해서 좀만 수식하고 자 한번 더 보자 레디 파이브 포. Three, two, cross over, bring back, give me three knee. Cross over, bring back, give me three knee. Let it working over, bring back the curve. Working over, bring back, jump shot. Hey, crunch down. Whoo, Rev the basic step. Eight seven six five four three two give me three knee three two one switch three two three knee three two one in 좀만 힘내세요. working over bring back the working over bring back 리바운스 오른발부터 하죠? 크런치 다운 4 3 2레이점샷 사이드 레이디 리드 7니 7 6 5 4 3 2 스위치 i 7 6 5 4 크런치 다운 일레 여러분 여기까지입니다. 와 여러분 마지막은 좀 힘들죠 그렇죠? 자 그래서 마지막은 안 다치게 좀 조심 하셔야 됩니다. 너무 빠른 노래는 따라 하려 하기보다는 그래도 어떤 식으로 진행하는지 한번 들어보고 그다음 보면서 맞춰보는 게 좋고 자 그다음 익숙해진 분들은. 콜아웃을 들으면서 빨리빨리 따라가보는 것도 좋겠죠? 좋아요. 오늘의 스텝 여기까지 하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여러분 그동안 오늘 너무 고생했습니다. 여러분 고생했습니다. 안녕!